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특별히 이제 교회 생활하고 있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되돌아보면 어, 내가 정말 예수님의 온전한 제자로 살아가기를 정말 소망하고 있는가, 이렇게 아니 물을 수가 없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예수를 구주로 믿고 예수의 제자가 된 거 맞죠? 예수님의 제자의 조건은 예수님을 주라 고백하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거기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바라시듯이 우리에게 그 온전함을 이루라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땅에 사역하고 있는 수많은 목회자들 가운데서도 제자훈련에 대한 사역의 중요성은 알고 있지만 이 훈련 사역이 너무나 어렵고 힘든 고된 사역이기 때문에 중요성은 알지만 실천에 옮기지 못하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제자훈련 지도자 세미나를 받고 있는 분들 중에서 제자훈련을 교회의 핵심 가치로 여기고 교회 근간으로 삼으면서 훈련 목회를 하시는 분들이 전체의 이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 평화교회는 주님께서 교회의 본질이요, 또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에 당연히 마땅히 감당해야 될 사명을 이루는 주님의 몸된 교회인 줄로 믿으셔야만 합니다. 근대 선교의 아버지라 말하는 윌리엄 캐리는 가난한 구두 수선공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신앙생활하면서 그를 이끌었던 평신도 지도자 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름 없는 그 무명의 평신도 지도자로 인하여서 윌리엄 캐리는 성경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윌리엄 캐리도 제자훈련을 통하여서 그가 선교사가 된 줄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 평신도 지도자는 캐리를 위하여서 성경 공부를 시작하였고 말씀을 삶에 적용하도록 항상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매주마다 반복되는 이 제자훈련을 통하여서 윌리엄 캐리 가운데는 그 십 년 가운데는 선교를 향한 불붙는 마음이 생기게 된 겁니다. 결국 윌리엄 캐리에게는 인도의 선교의 문이 열리게 되었고 그로 인하여서 수십 개의 언어로 성경이 번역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많은 인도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다시 한번 새 생명을 얻게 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윌리엄 캐리의 묘비에는 이런 문구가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나는 미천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한 사람의 또 다른 한 사람을 위한 이 헌신된 제자훈련을 통하여서 한민족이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를 이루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은 천하보다 귀한 영혼인 줄로 믿으셔야 돼요. 옆에 있는 분하고 이렇게 인사합시다. 당신은 온 천하를 주고도 바꾸지 않은 가장 귀한 영혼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당신은 온 천하를 주고도 바꾸지 않는 가장 귀한 영혼이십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것은 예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이고, 예수님의 소유된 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그분이 나의 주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에 온전함을 이루었는가 라고 하는 질문에는 우리는 답을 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정말 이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평생의 과업이요 죽는 날까지 이루어야 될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인데, 누구 하나 온전한 자가 되기에 대한 관심들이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저 일주일에 한 번 주일날 예배당에 와서 예배드리고 가는 것으로 신앙생활 다 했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우리 교회는 없는 줄로 압니다. <laughs> 그러면 안 되죠. 여러분, 예수 믿어서 구원받는 거 참 감사죠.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바는 구원 이후의 삶, 천국에 이를 때까지 날마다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를 회개 인도하여 주시는 성령에 따라 회개하며 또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며 예수님께서 주시는 귀한 명령을 따라 순종하며 주님을 닮아가고 주의 그 온전함을 이뤄가는 것이 주님의 원하시는 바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이십니까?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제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지상에 존재하는 모든 교회는 어떤 프로그램이나 사역이 중심된 교회가 아니라 제자훈련 중심의 교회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그것이 교회 존재의 이유요 목적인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기능을 온전히 발휘하려면 모든 교회는 제자훈련에 매진을 해야만 합니다. 예배, 전도, 훈련, 교육, 봉사, 선교, 구제 여러 가지 기능들이 교회에 있지만 이런 것들이 건강하게 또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게 되려면 여러분, 평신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의 온전한 제자로 훈련을 받아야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훈련된 또 깨어난 성도 한 사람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그 사명을 따라 사역을 맡고 그 사역에 중심된 주체가 되어서 섬길 때에 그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 땅 가운데서 세우기를 원하시는 성경이 말씀하시는 바로 그 교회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제자훈련 받아야겠어요? 안 받아야겠어요?
여러분, 예배만으로 훈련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지난 일주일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세요. 얼마나 많은 시련과 아픔이 있었습니까? 그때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그 온전한 제자로, 심지어는 깊은 절망 속에서도 한번 찬양을 해보다 이 자리에 와 보셨습니까? 절망 가운데 빠진 자는 찬양이 안 나와요. 수렁에 빠져 있죠. 아주 깊은 영적인 침체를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예수님의 온전한 제자는 그 가운데서도 주님을 찬양할 수 있고 자신이 누구이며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하여 다시 한번 결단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안에 이 제자 훈련에 대한 소중함과 사명을 깨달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제자 훈련으로 회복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제자 훈련이 돼야 되는가? 여러분, 이 본문이 그 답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의 이 짧은 두 구절은 제자 훈련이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있는 제자 훈련의 대헌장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왜 제자 훈련인가? 먼저는 이것은 예수님의 최고의 명령, 지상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마치시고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고 예고하신 대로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부활하여 승천하시기 이전에 지상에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반드시 지켜야 하는 최고의 명령으로, 지상의 명령으로 주셨던 명령이 바로 제자를 삼으라는 거예요. 우리 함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예수님의 최고의 명령, 지상명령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에 사람들을 많이 불러 모아라 이렇게 명령하는 게 아니라 나를 닮는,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켜 행하는 예수의 제자를 삼으라, 한 사람이라도 그런 사람을 삼으라, 만들라. 이것이 주님의 최고의 명령인 것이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도 오늘 본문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을 통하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각 사람을 권하고 각 사람을 가르치고 각 사람을 그리스도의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각 사람이 누구입니까? 모든 사람을 말하는 것도 맞는 말이에요. 근데 한 사람에게 집중된 표현입니다. 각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저와 여러분들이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온전한 사람으로 변화되고 새롭게 되어야 되는 예수의 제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도 늘 한 사람에게만 초점 맞춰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세상을 구원하시고 모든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마음만 먹으신다면 한 번에 다 하실 수 있지 않았겠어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 삼을 때에 특별히 열두 명을 따로 불렀고, 그리고 그들을 통하여서 교회 역사를 시작하게 하시고 교회 역사가 확장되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 한 사람에게 집중하였습니다. 니고데모 그 한 사람을 불렀습니다. 베드로 한 사람을 제자로 삼았고 나와 여러분 같은 한 사람, 각 사람을 불러서 예수님의 제자로 만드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사역도 다시 한 사람에게 초점 맞추는 사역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따라합시다. 제자훈련은 선택이 아니라 예수님의 지상명령입니다. 아멘. 왜 제자훈련인가? 둘째로 제자훈련이야말로 목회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목회라고 하는 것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권면과 가르침으로 성숙한 사람, 한 사람을 만드는 일을 돕는 일이 바로 목회인데, 사도 바울은 제자훈련에 대하여 오늘 본문을 통하여 세 가지 단어로 말합니다. 첫째는 전파하다라는 거예요. 카탕켈로멘. 이렇게 카탕켈로멘이라는 말은 여러분 공개적으로 담대히 선포하다라는 뜻인데, 왕이 조서를 내려서 백성들에게 선포할 때 카탕켈로멘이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제자훈련이 무엇입니까? 목사 한 사람의 개인의 생각을 주입시키는 시간이 아니에요. 어떤 성숙한 성도의 그 한 사람의 의견을 말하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 바로 카탕켈로멘, 전파하는 사역입니다. 이게 바로 목회인데, 이 목회가 목회자가 주어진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주어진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만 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바울은 권하다, 누테네오라고 하는 말로 자신의 목회가 어떠함을 말합니다. 이 권하라는 것은, 누테네오라는 것은 심령, 마음을 겨냥하여 교정시키다, 때로는 경고하다라고 하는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자훈련 받으시는 분들 한번 대답해 보세요. 제자훈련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심령의 조명, 비춤을 받고, 그리고 말씀 앞에 자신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깨닫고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을 교정시키기 위해서 겨냥하고 계셨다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그러니 여러분의 죄가 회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본받기를 간절히 갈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자훈련 받으면 은혜 받았다라는 것이고 감사하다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훈련이야말로 권함을 통하여서 길 잃어버린 양을 다시 진리로 인도하는 영적 교정 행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제자훈련은 무엇인가? 이것은 그냥 훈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다시 한번 깨닫고 지식으로 풍성하여 감사하고 또 은혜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가 다뤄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방향을 바로잡는 영적 수술이 바로 제자훈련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또한 자신의 목회를 일컬어서 가르치는 사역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다스콘테스. 이것은 뭐냐? 단순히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 깨닫게 하시는 그 바를 삶에서 적용하여 삶 가운데 변화를 이끌어가는 것까지가 바로 가르침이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팔 절에 이십 절에 나와 있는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하는 이 말씀이 바로 디다스콘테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냥 설교 한 편으로 제자들을 가르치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일상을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 먹고 함께 사역하고 길을 걸으며 함께 동고동락하며 제자들을 예수의 온전한 제자로 빚어내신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된 심령으로 그 사명으로 제자훈련 받는 이 훈련 사역이야말로 평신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동역자로 만들어갈 뿐만 아니라 그들과 함께 울고 함께 웃고 함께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시간이요 동역자들과 동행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전파하셔야 됩니다. 권하셔야 됩니다. 가르쳐셔야 됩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만의 목회, 이 지상 가운데 목사로 안수받은 목회자들만의 사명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감당해야 될 사명인 줄 믿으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자훈련의 목적이 무엇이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함이다라고 말했을 때 이 완전한 자라 하는 것은 완벽한 사람을 뜻하지 않는 거예요. 흠이 하나도 없는 그런 사람을 만드는 것이 제자훈련 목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완전한 자, 온전한 자로 번역할 수 있는 텔레온이라고 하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믿음을 갖고 지속적으로 신실하게 성숙에 이르게 되는 단계까지를 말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완전함이요 온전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훈련의 목적은 예수님에 관한 지식이 많은 사람을 길러내는 게 아닙니다. 교회에 충성하고 교회 활동을 많이 하는 그런 평신도를 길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품, 그 인격, 그분의 사명을 온전히 본받는 사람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각 사람 천하보다 소중한 그 한 사람을 찾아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전파하고 권하고 가르쳤다는 거예요. 왜요?
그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성숙해져 가는 그리스도의 온전한 제자로 세우기 위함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왜 또한 제자훈련이 되는가? 제자훈련이야말로 교회의 핵심 가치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능력으로 성숙한 제자를 만들어가는 공동체, 이것이 지상교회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능력으로 성숙한 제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자신이 어떻게 제자 훈련에 임하고 있는지에 대하여 이렇게 결론 맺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골로새 일 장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이 말씀에는 두 가지 힘이 나타나는 거예요. 첫 번째는 바울의 개인적인 인간적인 헌신도 있었다라는 것이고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각 사람 한 영혼을 예수의 온전한 제자로 세우기 위하여 뭐라고 고백합니까? 힘을 다하여 수고한다. 여러분, 이 수고한다라고 하는 이 말이 에고니조메노스라고 하는데, 여러분 에고니, 영어의 에고니란 말은 몸부림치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수고한다는 것이 성도 한 사람을 그리스도의 온전한 제자로 만들기 위하여 몸부림치고 어떤 고통도 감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제자 훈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 훈련 받는 분도 마찬가지고 제자 훈련 시키는 훈련 교역자도 마찬가지고 몸부림치는 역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예수를 닮아가는 온전한 제자를 세우기 위하여 힘을 다하여 싸웠다. 그리고 전심으로 다했다. 혼신을 다하였고 예수님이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그 한 영혼을 나도 포기하지 않았다. 여러분, 제자 훈련이 그냥 책상 앞에서 앉아서 그냥 하나님 말씀 갖고 성경 공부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죠? 절대 그게 아닙니다. 이것은 훈련생 한 사람이 거룩한 몸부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땀을 흘려야 된다는 거예요. 때로는 눈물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힘을 다하여 수고할 때에 성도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온전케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자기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제자 훈련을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등장하는 능력이라는 단어 아시죠? 두나미스 들어보셨죠? 여러분, 두나미스에서 다이너마이트가 나온 겁니다. 여러분, 다이너마이트 폭파하는 장면 티비로 보셨죠? 현장에서 보신 분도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마, 저기 강원도로 가다 보면은 인제 양양터널 아시죠? 여러분 십 킬로미터입니다. 십 킬로미터. 그 십 킬로미터의 그 터널이 뚫어진 데 있어서 이 폭발력을 갖고 있는 다이나마이트가 있지 않은 곳은 뚫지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능력이 바로 그렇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성령의 능력으로 자신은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성도 한 사람을 제자로 삼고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가 어떻게 그 능력으로 일하시는가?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에네르구메네. 이게 무슨 말인가? 지속적으로 계속 계속 작동하시는 하나님의 에네르, 에너지. 그 에너지가 바로 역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께서 주시는 역사하심을 따라, 그 힘을 따라, 능력을 따라 지속적으로 작동하시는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아서 훈련받으시고 훈련을 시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제자훈련 사역은 인간의 힘만 갖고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지속적이고 폭발적인 힘으로 가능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자훈련 받으신 분들 한번 대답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생일대의 신앙생활하면서 제자훈련 받기를 참 잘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정말 겸손하게 납작 엎드려서 신실하게 어쩌면 정말로 몸부림을 쳐가면서 주님 앞에서 훈련받고 있다라는 증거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아우, 제자훈련 받아봤더니 별거 아닌 것 같아. 여러분, 그 사람은요, 숙제도 잘 안 하신 분이고요. 그리고 훈련에 대해서 정말 몸부림치고 때로는 눈물 나는 그런 고통을 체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밖에 대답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훈련 받으신 분들, 제자훈련 받으셨다고 해서 그게 끝입니까? 사역훈련 받으셨던 분들 사역훈련 수료했다고 그게 끝입니까? 아니죠. 평생 주님 앞에서 훈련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제자훈련 졸업, 사역훈련 졸업이란 말을 쓰지 않고 수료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내가 가야 될 길이 멀다는 거예요. 내가 앞으로 올라갈 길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멀고도 높은 그 길을 우리는 걸어가야 된다는 것이고, 우리의 생명 다하는 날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우리는 힘을 다하여 수고할 뿐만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그분의 일하시는 그 능력을 공급받아 지속적으로 폭발적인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온전한 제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자훈련은 성도 여러분의 선택사항이 아니라 모든 교인들이 받아야 될 훈련일 뿐만 아니라 교회의 존재의 목적이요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서 각오와 결단을 합시다.
사도 바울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훈련을 시키고 자기가 예수의 제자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하여 에베소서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한 바 있습니다. 우리 함께 에베소 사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 아멘. 자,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그 다음 뭐예요? 아는 것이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입으로 시인하여 의에 이르고, 그렇죠. 예수를 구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하여 구로 있는 거 맞죠? 근데 그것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는 일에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아는 게 뭡니까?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겁니다. 삶에서 변화가 나타날 수 있을 때까지 끝까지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디다스콘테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된다? 텔레이온, 온전한 사람이 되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목표로 해야 되는 것은 그저 이 땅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다가 주님 앞에 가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저와 여러분의 목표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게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저절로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바대로 그 명령을 기쁨으로 순종했던 또 다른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제자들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그렇게 살기 위해서 훈련받는 것이 우리의 존재의 이유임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각오하고 결단합시다. 먼저는 여러분 주변에 있는 한 사람을 찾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관해서는 우리의 왕 되신 그분을 공개적으로 담대히 선언해 주시고, 그, 그 한 분에게 당신의 주인은, 당신의 왕은 나의 구주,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임을 전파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왕의 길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백성 자녀가 된다고 한다면, 그리스도의 온전함을 이루게 된다고 한다면 반드시 그분의 길을 따라야만 하고 그분의 길을 따르기 위해서 훈련받을 수밖에 없음을 말해 주셔야만 합니다. 한 사람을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그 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중에 누구도 한 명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다 예수님의 온전한 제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혼자 돼요? 혼자 불가능하니까 교회로 모이게 되는 것이고, 교회 나와서 예배만 드린다고 그게 가능합니까? 그게 불가능하니까 여러분에게 훈련을 시켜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 훈련이 있는 평화교회 좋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사명은 누가 이 자리에 서서 설교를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제자훈련의 사명은 끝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앞으로 우리 교회 백년 천년의 역사가 지속된다 할지라도 이 사명은 결코 멈춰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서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성숙한 제자가 되는 것에 대하여 소망을 갖기를 바라고, 성령의 능력으로 성숙한 제자들로 가득한 여러분들이 펼치는 사역이야말로 열매 맺는 사역이 될 것이고, 이 땅 가운데서 정말로 교회가 건강하게 부흥하고 아름답게 성숙하고 성장하는 교회가 무엇이냐고 했을 때 제자훈련에 중심된 교회, 제자훈련에 목숨을 거는 교회, 생명 거는 그 교회야말로, 그 평화교회야말로 주님께서 기뻐 사용하시는 교회다. 많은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할 수가 있을 것이며 우리도 그들에게 담대히 선포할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훈련 받으셔야 됩니다. 윌리엄 캐리와 같은 미천한 사람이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하여서 교회 역사 가운데 영원히 기록되고 하나님께서도 그의 이름을 기억하실 만한 이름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그저 예배에 참석하는 참석자로서 머물러서가 돼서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를 찾았고 그 한 사람을 온전한 예수의 제자로 만들기 위하여 훈련을 시키고 그 영혼을 붙잡고 기도했던 그 한 사람 때문에 윌리엄 캐리와 같은 위대한 평신도 지도자가 세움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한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각오하고 결단하셔서 우리 평화교회는 사람이 많아서 부흥하는 교회도 좋지만 예수를 본받는 온전한 한 사람 한 사람이 더욱더 많아지는 교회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